당뇨 환자라도 몇 가지 이제 요령을 잘 지키면 혈당 조절이 가능해요. 고혈당이 문제이기 때문에 당분 섭취를 제한해라. 적게 먹어라. 당 소모를 잘해라. 식전, 식후에 운동해라. 그 다음에 당 흡수가 천천히 되는 음식을 먹어라. 특히 쌀밥, 밀가루 음식은 적게 먹어라. 콩, 귀리, 수수, 통곡밀 뭐 요런, 그 다음에 이제 빵 같은 것도 곡물빵, 당이 천천히 흡수되는 그거를 먹되 소식해서 나눠서 먹어라. 왜냐하면 혈당을 200 이상 올리면 안 되는 원칙이 있으니까 그 원칙을 지키면서 하게 되면 당뇨 환자의 최대의 문제점인 혈관이 망가져서 오는 질환, 중풍, 심장, 콩팥, 근육이 빠지는 것까지 이제 해결이 다 되니까 약물 의존도 이제 줄어들고 그 다음에 몸도 건강해지고, 당뇨는 200 이하로 조절하는 어떤 요령을 통해서 극복 가능하다는 걸 이제 얘기하고 싶습니다.